안녕하세요. 저는 다국어 하는 카페 채널을 운영하는 김 박사입니다. Good morning, I'm Dr. Kim, who runs a multilingual cafe channels. おはようございます。私は다국어チャンネル運営しているキム博士です。早上好，我是经营多语种咖啡厅频道的金博士。Bonjour, je suis Dr. Kim, qui dirige un café multilingue. Buenos días, soy Dr. Kim, que dirige el canal de café multilingüe. Bom dia, meu nome é Dr. Kim, que dirige un canal de café multilingüe. Buongiorno, sono il Dr. Kim, che gestisce un canale caffè multilingüe. Доброе утро, это доктор Ким, которая ведет многоязычный канал кафе. Guten Morgen, ich bin Dr. Kim, der einen mehrsprachigen Kaffeekanal betreibt. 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다국어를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배우실 내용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글로벌 200구문 회화의 11장 경기장 입장 및 관람 at Stadiums Admission에서 오늘은 161강이 되겠습니다. 자, 저를 따라오십시오. 자리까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라는 문장을 가지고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저를 따라오십시오. 자리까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라는 문장을 한국어, 영어, 일본어, 중국어, 러시아어 5개 국어의 원어민의 발음부터 먼저 듣겠습니다.
저를 따라오십시오. 자리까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를 따라오십시오. 자리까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를 따라오십시오. 자리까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Just follow me. I will usher you to your seat. Just follow me. I will usher you to your seat. Just follow me. I will usher you to your seat.
私についてきてください。席までご案内いたします。私についてきてください。席までご案内いたします。私についてきてください。席までご案内いたします。
请跟我来，给你带路。请跟我来，给你带路。请跟我来，给你带路。
Идите за мной, я провожу вас до места. Идите за мной, я провожу вас до места. Идите за мной, я провожу вас до места.
네, 잘 들으셨습니까? 네, 문장을 보기 전에 먼저 문법적인 용어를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 S는 subject, 주어로서 은는이가입니다. V는 verb, 동사로서 뭐뭐 하다 이다이고, O는 object, 목적어로서 을을 직접 목적어 DO이고, 뭐뭐에게는 간접 목적어 IO입니다. C는 complement, 보어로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는 SC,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는 OC입니다. 그럼 문장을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저를 따라오십시오. 저를 따라오십시오. 자리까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했어요. 따라오십시오가 동사가 되겠죠. 따라오십시오. 동사. 저를, 어가 되겠죠. 저를 따라오십시오. 그 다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가 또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죠? 자리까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를 따라오십시오. 자리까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영어를 보시면은 just follow me. 자, follow가 동사죠. 그 다음 me가 o, 저를 따라오십시오. I'll usher you to your seat. I가 s가 되겠죠. 자, will usher V가 되고 you가 o가 되겠죠. 그래서 제가 당신을 to your seat, 당신의 자리까지 usher you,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일본어를 보시면은 私についてきてください. 그래서 저를 ついてきてください를 동사로 보겠습니다. 즉 따라오십시오 되겠습니다. 저를 私に 저를 따라오십시오. 席まで 즉 자리까지, 그죠? ご案内いたします. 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ご案内いたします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席まで 좌석까지 ご案内いたします가 되겠습니다. ご案内いたします 즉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되겠습니다. 자, 그럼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请跟我来, 请跟我来죠. 자, 저를 따라오십시오죠. 来가 동사가 되겠죠. 자, 그 다음 跟我가 저를이죠. 저를. 그래서 请跟我来, 즉 저를 따라오십시오. 给你带路. 자, 给给가 동사가 됐고 你가 IO가 되겠죠. 带路가 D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请跟我来, 저를 따라오십시오. 给你 당신에게 带路 즉 좌석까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리까지 안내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러시아를 보시면은 идите за мной죠. Идите за мной. 자, 따라오십시오. 또 идите за мной, 즉 저를 за мной, за мной 저를 идите 따라오십시오. 다음 я провожу вас до места에서 я가 다시 주어가 되겠죠. Провожу가 동사가 됐고 вас가 o가 되겠죠. 당신을. 그래서 я провожу вас 당신을 до места 자리까지 провожу 즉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вас 당신을 до места 좌석까지 провожу 즉 안내하겠습니다. 그리고 идите за мной 저를 따라오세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설명 들으신 문형들과 의미들을 염두에 두시고 원어민의 발음을 들으실 때 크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저를 따라오십시오. 자리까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를 따라오십시오. 자리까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를 따라오십시오. 자리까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Just follow me. I will usher you to your seat. Just follow me. I will usher you to your seat. Just follow me. I will usher you to your seat.
私についてきてください。席までご案内いたします。私についてきてください。席までご案内いたします。私についてきてください。席までご案内いたします。
请跟我来，给你带路。请跟我来，给你带路。请跟我来，给你带路。
Идите за мной, я провожу вас до места. Идите за мной, я провожу вас до места. Идите за мной, я провожу вас до места.
네, 이따가 뵙겠습니다. See you soon. では後で。一会儿见。 A tout à l'heure. Nos vemos luego. Até logo. Ci vediamo fra poco. До встречи. Bis später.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Please subscribe and like. Thank you.